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톤하스 왕좌의 게임, 시청자들도 왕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오늘 왕, 왕 투표 선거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두 분의 왕 후보가 출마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자개미님입니다. 기호 일 번 자개미님, 기호 이 번 왕 후보 구름님이십니다. 구, 구름 후보. 자, 두 분의 연설문을 제가 차근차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호 일 번 자개미님의 연설문입니다. 삼 대 왕선거에 나간 자개미입니다. 제가 왕궁국의 왕이 된다면 최저임금을 시간당 십만 원으로 상승시키고 총리 왕군을 여러분의 하인으로 만들겠습니다. 끝이에요. 네. <laughs> 네. 최저임금을 시간당 십만 원으로 상승시키고 총리 왕군을 여러분의 하인으로 만들겠습니다. 라고 네, 공약을 해주셨어요. 자, 다음. 굉장히 짧고 간결하고 핵심적이죠. 자, 두 번째 왕후보 구름님의 연설문입니다. 조금 깁니다, 여러분. 조금 기니까 자, 브금 초기화시켜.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이 대선에 두 번이나 출마하게 된 구름이라고 합니다. 저번 선거를 통해 저의 부고, 부족함을 느끼고 국민 여러분은 복지보다는 치느님 영접을 우선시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치느님을 위한 복지시설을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잘 먹인 치느님이 먹기도 좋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것은 우리 국민 여러분을 위한 복지이면 치, 뭐? 복지이면? 치킨을 위한 것이라는 오해는 삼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정책을 통해 닭가슴살까지 쫄깃한 치킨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이전 대선 때 내세웠던 복지와 여러분의 최대 관심사인 치킨 공급 모두를 지키는 융합형 공약을 내세웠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마을에 현재 굶어가는 닭들이 대다수입니다. 이 닭들을 가만두면 아사할 것이고 연어, 연어부는, 연어부는 신선한 치킨을 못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보면 치킨이 멸종할지도 모르죠. 여러분, 저에게 투자하는 마음을 뽑아주신다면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친구 구름입니다. 마, 우리가 남이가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아, 길었네요. 길었어요. 야, 이거 시간 때우기 딱 좋다. <laughs> 긴급 BJ 왕모씨 집으로 대통령이 특공대를 보냈다고 합니다. 아니, 왜 대통령님이 왜 나와? 저는 모든 후보님들의 목소리를 다르게 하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목소리를 다르게 한 것뿐이지 절대 특정 인물을 따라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들었다면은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자, 첫 번째 후보 자개미님, 두 번째 후보 왕후보 구름님. 자, 두 명의 대통령 후보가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표 시작합니다. 여러분 빠르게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딱 지금 십칠 분인데 십팔 분까지 여러분들 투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지났습니다. 투표 칼같이 마감합니다. 네, 투표 마감됐습니다. 투표 마감됐습니다. 더 이상은 투표를 하실 수가 없어요. 발표하겠습니다. 투표 결과 기호 이 번 왕후보 구름님이 백 퍼센트의 득표율을 보이며 당당히 왕 삼 대 왕으로 등극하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구름 후보님의 명을 받들어 치느님을 십만 치느님 양성 정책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자, 지난번 끝났던 것과 똑같은 거죠? 똑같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 지금 고블린이 쳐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일단은 전임자가 진행하던 정책은 그대로 진행을 해야 되겠죠? 왕님, 왕님께서 지시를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왕님께서는 아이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신나 이거. 이런 노래 아니야 우리. 이것도 아니야. 네, 우리 왕님께서 저에게 정책을 지시를 해주시면 그대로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임자가 진행하고 있는 식당, 신식당 산업으로 인해서, 사업으로 인해서 기존에 있던, 어, 닭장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닭장을 새로 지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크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같이 네, 좀 지정을 해주시면은 그에 알맞게, 알맞게 이제 닭을 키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우리 삼 대 왕님, 구름 왕님께서, 왕님, 왕님께 잠시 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닭은 여기 있는 우리 예블리, 예블리라는 비제이인데 제가 여기다 그냥 넣어놨어요.
우리 블리와 같은 shepherd. Shepherd는 뭐냐면 이제 사냥꾼, 우리 다곤이랑 짤짤님이 갖고 있는 직업 사냥꾼에서 업그레이드 되면은 shepherd가 됩니다. 목동 양치기죠. 네, 얘네가 이제 닭을 잡아오고 있고 또 닭을 기르기 위해서 먹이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왕님께서 닭을 애지중지 하신다면 음, 상당히 많은 양의 shepherd를 양성하시는 것을 네, 추천드리고요. 자개미님을 사냥꾼으로 임명하죠. 자개미님 어디 계실까 한번 볼까요? 야, 진짜 본인과 투표 선거에서 호각을, 호각을 잃었던, 호각 잃었다고 치죠? 호각을 잃었던 우리 대통령 후보를 사냥꾼으로 진급시키자는 이 놀라운 우리 삼 대 구름왕님의 아량. 크... 과거의 적조차 오늘의 동료로 받아들일 수 있는 넓은 마음씨를 가진 우리 삼 대 구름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만세 천세 천세 천천세. 자, 우리 자개미님은 그러면은 어명을 받들어서 어명을 받들어서 그래, 본인도 본인을 안 찍으셨더라고. 여기 있는 짤짤님을, 이 짤짤님을 이제 좌천시키고 그 빈자리를 낙하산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게 바로 인사청탁이라고 하죠. 네, 우리 부임하신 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칼같이 따라야 돼요, 명령을. 네. 자, 들어가시라요. 닝비님을 셰프로 해주세요. 아, 닝비를 셰, 닝비님을 셰프로 하라고? 우리 국방부 장군, 우리 국방부 장관님인데? 어, 본인의, 본인의 의사와 상관이 없죠. 본인은 지금 군인이 좋다고 하는데, 닝비는 셰프다! 시끄럽다! 막 이런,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어허, 국방부 장관님 좌천되겠습니다. 네, 요리사로 가도록 하시죠. 칼은 내려놓으십시오. 그냥 두어라! 아, 예, 아, 예! 그냥 두어라. 어, 어, 마음이 왔다 갔다 하셔. 어, 워낙에 생각하고 계신 게 많아가지고, 무엇이 더 좋을까 항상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정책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그지? 음. <laughs> 음. 내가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다. 실드 치긴 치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우리 어명을 받들어서 닭 위치를, 닭장 위치를 만들려고 하는데, 전하, 닭장 위치를 정해주시옵소서. 데일리 업데이트요. 돈이 모자라가지고 새로운 인-, 주민이 못 들어왔죠?
동네 바보 할매님 직업 확인해달라고요? 동네 바보 할매님은 음, 동네 바보. 네, 천박한 일꾼입니다. 쉬고 있죠. 도둑이 쳐들어왔는데. 국방부 장관! 뭐해? 어디가? 어? 어! 동네 바보를 왜 하필 여기까지 들어와서 공격을 해? 아니 그리고 우리 국방부 어디가? 잠깐만요? 잠시만요? 국방, 국방부 장관님? 장관님 어디 계십니까? 아니 왜 하필 들어와서 동네 바보님을 멀쩡히 가만히 있는 동네 바보님을 왜? 예비군 소집하겠습니다! 계엄령! 헐! 전 대통령, 아니, 전 왕 후보께서 불의의 습격을 받아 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어, 이거 누가 봐도 이상한데? 어? 야, 아니, 이렇게 여기 사람이 많았는데 여기 있는 애들 안 죽이고 이렇게 뛰어들어와서 굳이 여기 구석에서 쉬고 있는 동네 바보님을 죽였단 말이야? 이거 이거 언론에서 한번 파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 저는 공직자니까, 공직자니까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죠? 네. 이 모든 책임은 국방부 장관에게 돌립니다. 라고 우리 구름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국방부 장관이 닝비님, 국방부 장관, 국방부 장관, 어명이다. 너가 책임지라는 어명이시다. 부장관 켄치의 잘못입니다. 아, 국방부 부장관? 부장관도 있었어? 차관? 차관 말하는 거지? 어딨어? 국방부 차관 당장 들라하라. 어디가? 차관? 차관? 차관! 당당한 차관, 본인은 잘못이 없어. 국방부 장관이 모든 책임진다. 어허. 그렇다면 뭐 우리 어쩔 수 없네요.
장관이 책임을 져야 되나? 할배와 직책을 바꾸도록 하라. 어? 예, 전하. 차관 직책 박탈이라고요? 어, 일어났는데요? 일어났습니다. 전하. 차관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옵니다. 자, 처벌을 정해주시죠. 제가 그대로 처벌해드리겠습니다. 과연 그의 선택은? 전하, 어서 처벌을 내려주시옵소서. 삼, 이, 일, 땡! 자, 그러면은 제가 알아서 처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우리 켄치 국방부 차관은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차관은 옷 벗길라 그랬는데 안 되겠다! 공격, 공격! 국방부, 국방부 총출동! 고고고! 지금 굉장히 지금 긴박한 상황이야, 긴박한 상황 지금. 총소리 어디 갔냐? 고고고고! 국가 비상사태입니다! 국가 비상사태! 아, 이거 어떡하지? 국방부의 승전 소식이? 아, 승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나이스. 자, 이번 침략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배운 것이 많을 겁니다. 벌써 국민들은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죠? 국, 군인을 더 늘려야 돼요. 국력을 늘려야 돼요. 우리 치느님을 지키기에는 국방력이 너무 약합니다. 상비군을 늘려야 합니다. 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전하께서는 어떤 판단을 내리실지. 일단 전하, 그 전에 해야 할 것이 너무나 많사옵니다. 우선적으로 제가 임시로, 어, 임의적으로, 어, 뭘 왜 이렇게 커? 너무 큰데? 임의대로 저희가 어, 닭장을 만들도록 하겠나이다. 닭장. 어, 어, 닭. 어, 이십오 마리, 이십오 마리. 이십오. 그리고 전하, 간원들이 오건대 새로운 닭장을 감당하려면은 셰퍼드가 한 명은 더 필요할 것이옵니다.
신입에 그랜드파파라는 이름을 하사하도록. 아, 동네 바보님 죽으셨으니까. 크, 마음도 넓으셔라. 천세! 천세! 천천세! 그랜드파파. 그랜드파파. 스페로우를 정문 용접가로 추대한다. 스페로우님, 스페로우님 어디 계십니까? 죽으셨나 그새? 스페로우, 잠깐만요. 닭장 짓고 있습니다. 스페로우님 왜 없지? 우리 어제 만들지 않았나요? 스페로우님? 내가 못 찾고 있나? 내가 눈이 눈이 침침한가? 어제 분명히 만들었는데. 우선 전하, 우리 믿을만한 다고니를 셰퍼드로 승격시키겠나이다. 혼자서는 이 넓은 닭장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할게요. 네, 셰퍼드, 우리 셰퍼드 지팡이 좀 만들어서. 하, 치킨 정책이라니. 됐어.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보상을 내려주세요. 전하, 보험도 들어놓지 않은 건방진 자가 건방진 말을 하고 있사옵니다. 엄벌을 해야 할 줄로 아래오. 아, 전하께서 역정내지고 계십니다. 백수님의 자녀를 벌써 두 분이나 돌아가셨다! 어딜 감히 한 명을 잃어놓고 보상을 말하느냐! 그렇죠. 실제로 우리 백수님은 자녀를 두 분 잃으셨죠? 화이트 스노우랑 화이트 수아 두 분을 네 잃으셨어요. 굉장한 굉장한 저거라고 할 수 있겠죠. 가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됐나? 지팡이 만들어졌나? 다고니 업그레이드. 뭐 왔는데? 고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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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블린! 국방부 장관은 뭘 하고 있느냐? 어서 나가서 싸우지 못할까? 어, 국방, 국방부 차관. 국방부 차관이 지금 싸우고 있죠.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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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오케이. 전하, 고블린의 침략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사옵니다. 동쪽에 있는 고블린 근거지를 습격해야 하는 걸 줄로 아래요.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에라 모르겠다. 내가 그냥 간다. 공격. 원정 고! 총리 자격으로 명합니다. 가세요. 신입 맞죠? 신입 맞고, 맞다. 신입 데려오려면 얘가 가로챌 텐데, 우리 신입. 자, 치열한 전투. 어어? 이 자식들 바로 들어오네? 어디 가는 거지? 계엄령! 계엄령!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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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국방부 장관은 뭘 하고 있는가? 어어어! 국방부 장관은 뭘 하고 있는가? 오케이. 국방부 장관, 더 이상은 이 폐악 무더, 어, 폐, 폐악무도한 녀석들의 뭐, 어, 제멋대로 행동을 볼 수 없습니다. 국무총리의, 어, 저기 권한으로 공격을 윤허합니다. 가자, 고! 했는데 전하, 국방부가 나태해졌다는 소식이 옵니다. 전하, 이렇게 지금 위급한 상황에. <laughs>